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온 우리 성도님들, 어, 특별히 이제 오늘, 내일 이천이십오 년에 이틀밖에 남지 않았네요. 어, 남은 시간 마무리 잘 하시고 또 이천이십육 년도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또 기대하며, 어, 기억이 아니죠. 기대하며 이틀을 보내는 우리가 되길 축복합니다. 아, 말씀 들어가기 전에 그 기도 부탁을 좀 하고 이렇게 말씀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제 밤에 그 우리 어, 백, 백용기 목사님 아들 영하가 이렇게 백혈병으로 인해서 이렇게 치료받고 있었잖아요. 근데 이렇게 재발하고 다시 또 치료받고 막 이런 가운데 있는데 많이 힘들다고 연락이 어, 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목사님들 방에서 좀 기도해달라고 어, 이렇게 저 기도 이제 중보기도 요청이 와서 목사님들 뭐 당연히 기도하실 테고 또 우리 성도님들도 오늘 어, 이 자리에 나와 있는 우리 성도님들뿐만이 아니라 또 이제 나중에 영상을 볼 우리 성도님들도 영화죠, 영화, 어, 백영화, 영화를 위해서 좀 어, 기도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본인도 많이 힘들죠. 예, 완쾌됐다고 하다가 또 다시 재발되고 두 번인가 재발된 걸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본인도 이 치료의 과정이 힘들잖아요. 아무래도 힘드니까 어, 그러니까 뭐 말씀을 드리면은 아빠가 이제 우리 백용기 목사님이 그 골수 이식을 해주신다고 했는데 그 과정이 너무 힘드니까 안, 안 받겠다 막 이런 얘기도 하고 막 그랬었나 봐요. 너무 힘들어서. 네, 어찌, 어찌 됐건 좀 잘 이렇게 치료되고 회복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백영화입니다. 백영화 우리 어, 청년을 위해서 기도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면 아, 백사십구 편, 예, 어제 이제 이어서 계속 찬, 찬송에 대한 거지 않습니까? 백사십칠, 백사십팔, 백사, 백사십육 장부터죠. 백사십육 편, 육 편부터 오, 다섯 장 할렐루야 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어제는 온 우주와 만물, 그다음에 하늘의 천사들, 땅의 짐승들, 뭐 식물, 모든 피조물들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 창조들을 찬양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였다면 오늘 말씀은요, 그 찬양하는 대상이, 찬양의 주체가, 찬양을 받는 대상이 아니라 찬양을 하는 주체가 성도들의 모임으로 이렇게 딱 축소가 돼요. 좁혀지지 않습니까? 오늘 어, 그 일 절인가요? 일 절에 나오잖아요. 성도의 모임 가운데 찬양할지어다 라고 이렇게 좁혀져요. 어, 오늘 이 말씀이 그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되게 짧잖아요. 근데 보면 이 찬양의 그 뭐 어떻게 찬양해야 되냐, 그 찬양의 방법에 대해서 나오는 거죠. 일 절부터 삼 절까지가 그 방법에 대해서 나오는데 새 노래로, 예, 새 노래로 일 절에 딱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 일 절 다시 한번 읽죠. 우리 일 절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할렐루야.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성도의 모임 가운데에서 찬양할지어다. 아멘. 새 노래로 찬양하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우리에게 지금 명령하는 거겠죠. 성도들의 모임이니까 뭐 이 당시에 성도들뿐만이 아니라 오늘 말씀을 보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명령하시는 걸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찬양하라고요? 새 노래로 찬양하라는 거예요. 새 노래. 어, 새 노래가 세상, 세상에서 이렇게 나, 노래가 나오는 것처럼 어, 가수들이나 뭐 그런 사람들이 뭐 그 작곡가라고 하죠. 작곡가가 주는 곡, 새 곡, 그 노래겠습니까? 음, 물론 그것도 될 수 있겠죠. 근데 여기서 말하는 새 노래는 새로운 구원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이 부르는 찬양을 이야기한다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 그다음에 하나님이 어, 나를 인도해 주시는 것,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는 것, 어, 그런 모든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날마다 찬양하라 라는 의미라는 거예요. 음, 여기서 말하는 찬양이 그저 그냥 박자 어, 맞추고 가사 안 틀리고 이게 아니라 나를 창, 나를 창조하시고 나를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을 어, 전 인격을 다해서 찬양해라 라는 얘기라는 거예요. 음, 그리고 특별히 삼 절인가요? 춤추고 소고, 소, 춤추며 소고와 어, 수금으로 찬양한다. 이게 무슨 얘기겠습니까? 그냥 악기로 찬양하라는 얘기겠어요? 아니란 말이에요. 온몸과 마음을 다해서 찬양하라는 얘기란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 오늘 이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백사십구 편의 이 찬양하라 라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찬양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무슨 얘기냐? 그냥 어, 똑같이 하는 찬양이 아니라 어, 어, 우리 찬양 좋아하는 우리 권사님도 계신데 그냥, 그냥 똑같은 찬양을 부르는 게 아니라 그 찬양의 가사, 뭐 가사를, 가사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것, 어, 그것도 맞지만 나를 지으신 하나님, 나를 다스리시는 하나님, 어, 그리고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것을 기억하면서 오늘도요 새로운 은혜를, 예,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새로운 은혜를 생각하고 경험하고 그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거, 이게요 오늘 새 노래로 찬양하라 라는 의미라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저는요, 어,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날마다 정말 우리가 새 노래로 찬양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어, 날마다. 어, 여기서 이 그걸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해 보면 그거 아니겠습니까? 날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새로운 은혜를 경험하는 거잖아요. 어, 새 노래로 찬양한다는 게 그런 의미라면 매일 매 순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또 다른 은혜, 어, 새롭게 하시는 은혜를 경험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잖아요. 얼마나 좋아요. 음. 어, 우리 일상이 그렇잖아요. 매일 똑같아요. 어, 어제 했던 일 오늘 반복하고 또 오늘 했던 일 또 내일 반복해야 되고 늘 똑같단 말이에요. 어, 그래서 아, 무슨 찬양을 할 수 있을까 도대체. 음, 어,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찬양을 드릴 수 있을까? 그런데 매일 새롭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은혜를 경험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어, 그러면 그 느낌이 달라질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오늘이요, 어제와 다른 오늘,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은혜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오늘 백사십구 편 일 절의 고백처럼 우리도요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요 새로운 은혜를 주실 줄 믿어요. 예, 어제와는 다른 은혜, 예, 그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그리고 사 절 말씀, 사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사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기뻐하시며 겸손한 자를
구원으로 아름답게 하심이로다. 아멘. 뭐 당연하죠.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 기뻐하시는 거 당연해요. 근데요, 그 다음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겸손한 자를 구원으로 아름답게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름답게 한다. 우리가 이 아름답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뭐 머리도 머리도 이쁘게 <laughs> 미, 미, 미장원 가가지고 꾸며야 되고, 옷도 예쁜 옷 입어야 되고, 화장도 뭐 여자분들은 화장도 뭐 요즘은 뭐 남자도 화장을 하더라고요. 화장을 해야 되고, 어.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아름답게 꾸민다 그러면, 그래서 뭐 지금 제가 외모적인 걸 얘기했지만 어떤 사람은 세상의 권력으로 어, 권력이 있으면 내가 아름다워지는 거 아닌가, 음, 아니면 부가 있으면 아름다워지는 거 아닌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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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꾸밀 수 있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어, 그런데요, 하나님께서요 지금 이 시편 기자를 통해서 시편 기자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겸손한 자를 구원으로 아름답게 하신다는 거예요. 구원으로, 구원으로. 음. 성도는요, 주님이 주시는 구원으로 단장될 때가 가장 아름답다는 거예요. 가장 아름답다는 거예요. 어. 그도 그럴 것이, 여러분 구원의 의미가 뭡니까? 죄된 몸에서, 어, 죄인된 몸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잖아요. 얼마나 아름다운 거겠습니까? 음. 그러니까 이 시편 기자의 이 찬양을, 이 어, 시를 보면서 참 정말 음, 시인들은 좀 다르긴 하구나, 어, 예, 다르긴 하구나 이런 생각들이 들더라고요. 어. 여러분 우리가 우리가 우리 모습을 보면, 아, 나는 왜 이렇게 생겼나, <laughs> 어, 왜 나는 이렇게 가진 것도 없나, 어, 나는 왜 이렇게 힘이 없나. 어, 그런데요, 하나님께서는 구원으로 우리를 아름답게 하신다는 거예요. 어, 그리고 그 말을 비춰보면 우리는 이미 구원받은 백성이잖아요. 백성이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보실 때 우리가요 얼마나 아름다워 보이겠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네.
우리뿐만이 아니라 또 다른 누군가 구원받은 그 성도들 얼마나 아름다워 보이겠어요. 어, 우리가요, 그런 눈이 띄어졌으면 좋겠어요. 영안이라고 하죠. 영안, 영적인 시력. 예? 우리가 그 눈이 띄어져서 아, 내가 하나님 안에서 정말 아름다운 존재구나. 우리 성도도 하나님 안에서 구원받은 성도죠. 구원받은 성도도 정말 아름다운 존재구나. 어, 그리고 어, 교회는 나오지만 아직 구원받지 못한 어, 우리가 우리가 뭐 장담할 거는 아니지만 그 성도들을 바라보면서 또 세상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아, 진짜 아름다움은 구원에 있는 건데, 하나님을 믿는 어, 그 그것이 아름다운 건데, 아, 저들에게도 하나님 그 아름다움을 허락해 주세요. 음, 이렇게 기도하고 그들을 위해서 중보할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예. 무엇으로 아름다움, 아름다워, 아름답게 만드신다고요? 구원으로. 예. 우리는 정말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운 존재인 줄 믿고 살아가게 되길 축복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하나만 말씀드리면 오늘 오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이요, 분위기가 바뀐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막 이러는데 어 뭐 오늘 시작하기 전에 찬양도 마귀들과 싸울지라 했는데 영적 전쟁의 현장으로 바뀐다는 거예요. 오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이. 어 물론 뭐 오 절에 그 뭐 침상에서 기쁨으로 노래할지어다 하는데 육 절 말씀 보세요. 육 절 말씀. 예, 우리 성도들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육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들의 입에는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 있고 그들의 손에는 그날 가진 칼이 있도다.
아멘. 이 말씀이 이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찬양이 영적 전쟁의 무기다라는 것을 보여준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할 때 어둠의 권세가 물러가고 결박되고 불의한 세상이 또 열방이 심판을 받는다는 거예요. 음. 지금 보세요. 즐거워하며 그들의, 아니 육 절이죠. 야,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 있고 그들의 손에는 또 뭐가 있다고요? 칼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들었다는 얘기가 아니고 그 찬양을 통해서요, 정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다는 거죠. 하나님의 능력이. 어. 근데요, 우리가 사도행전 봤잖아요. 사도행전 지금 보고 있잖아요. 주일마다. 얼마 전에 그 일 나타나잖아요. 빌립보에서. 빌립보 감옥에서 바울과 실라가 찬양하지 않습니까? 근데 어떠한 일이 일어나요? 옥문이 열리는 사건이 일어나잖아요. 지진이 일어나고 옥문이 열리는 사건. 어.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찬양에, 찬양에는요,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예, 구약에도 그렇잖아요. 여호사밧 왕이 연합군 모압 암몬 어, 그 연합군이 왔을 때 군대가 나가서 싸웁니까? 아니잖아요. 찬양대가 나아가서 찬양할 때 그 연합군이 물러가게 되는, 아니, 연합군이 패배하게 되는 어? 그런 놀라운 일이 일어나잖아요. 지금 이 찬양이요, 단순히 그냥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고 우리의 마음께, 마음의 평안을 주고 어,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찬양에는 뭐가 있다고요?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세상 권세를 파괴할. 어.
세상 권세를 물리칠. 우리가 그 찬양의 능력을 날마다 날마다 경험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음, 내 어둠, 내 마음 가운데 있는 어둠도 이 찬양을 통해서요 물러갈 줄 믿습니다. 그리고 다른 성도들 가운데 있는 어두운 영혼들도 찬양을 통해서 물러갈 줄 믿습니다. 음, 그래서 그 뭐 귀신 쫓는 이렇게 축사라고 하죠. 그 목사님들 보면 진짜 많이 하는 게 뭐냐면 찬양이잖아요. 찬양. 찬양을 정말 많이 하잖아요. 음, 우리가 오늘 하루도 아니 어, 앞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삶도 이 찬양을 통해서요 힘을 얻고 능력을 얻고 세상 가운데에서요 승리하고 어둠의 권세를 물리치는 그런 귀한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천이십오 년의 끝자락에서 우리를 새 노래 찬양, 그리고 그 찬양의 의미가 무엇인지 또 힘이 무엇인지 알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찬양이 울려 퍼질 때 먼저는 내 삶을 결박하던 어둠의 권세가, 권세가 떠나가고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나의 삶뿐만이 아니라 하나님 이 세상 가운데에도 그 찬양을 통해서 어둠을 물리치는 그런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새 노래로 찬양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은혜를 허락해 주실 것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